안녕하세요, 주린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부터 처물려 있는 탓에 돈이 없어서 소액으로 단타 연습만 했습니다. 비중 조절과 현금 확보의 중요성을 깨달은 하루였습니다. 뭔 맨날 깨닫기만 하냐. 그럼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매매일지 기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글벳. 눌림 뒤 오전 고점을 뚫어줄 것 같아서 팔천팔백 원에 진입하였다. 아니 이게 오늘 제일 잘한 매매인데 녹화가 끊기면 어떡하냐. <laughs> 싸우고 싶다. 어쩔 수 없이 매매 내역 화면으로 대체. 이후에 구천 원에서 저항이 좀 느껴지길래 절반을 매도하고 오늘은 여기가 끝인 것 같아서 나머지 물량도 바로 다음 봉에서 매도하였다. 이 점 이 퍼센트의 수익 실현. 뭘 여기가 끝이야. 쭉쭉 갔구만. 결국 헤어진 여친에 대한 미련을 철철 흘리며 매도가보다 위에서 재진입하는 추태를 보였다. 이걸 가만히 놔둬서 이만큼을 다 먹었으면 아주 날카롭고 예리한 재진입이라고 말했겠지만 이건 추태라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었다. 왜 파냐고 대체. 사귀자마자 바로 헤어질 거면 왜 사귄 거야. 이제 다음 종목은, 아니 종목들은 나머지 짜투리 매매 모음집. 풍국주정,
실패!
체시스,
실패!
이글벳은 또
실패!
이야, 정작 잘한 매매는 녹화가 안되고 짜투리 매매들만 아주 풀에이치디 무결점 화면으로 퍼펙트하게 녹화가 됐네. 아, 그리고 이 녀석은 관종 돌려보다가 내 눈길을 사로잡은 한일사료. 밤하늘의 샛별 마냥 영롱하게 두둥실 떠있는 도찌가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잠깐 구경했다. 이런데 들어가서 노시는 분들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심지어 수익까지 내고 나오시는 분들 두 번 리스펙합니다. 전 다음 생이 와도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쉬어가는 코너 끝. 네, 오늘 매매일지는 여기까지입니다. 되도 않는 쉬어가는 코너인지 뭔지까지 쑤셔 넣을 만큼 건질 게 없었네요. 특히 오후장에는 지수가 너무 흐르는 탓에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며칠째 풀비중 가깝게 물려있는 이 두 녀석들 덕분에 남아있는 현금 비중이 거의 없다 보니 잘못 물려서 현금이 아예 다 잠겨버릴까봐 진입해놓고 평소보다 빠르게 잘라내게 되더군요. 남아있는 비중까지 전부 묶여버리게 되면 내일부터는 정말 소액으로 단타 연습이고 뭐고 손가락이나 쪽쪽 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도 신용으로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타기 계산으로 오늘도 희망회로를 돌... 주린이 여러분, 비중 조절 꼭 하세요. 아니 근데 저도 분명 비중 조절한다고 한 건데 어느새 정신 차려보니 거의 풀비중 때려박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녀석들 각각 사 퍼센트, 팔 퍼센트씩 이익 실현할 구간 줬던 녀석들입니다. 사자마자 처물렸으면 억울하지라도 않겠는데 수익 줄 때 안 먹고 더 보다가 이 꼬라지 났습니다. 여러분, 줄 때 먹으세요. 제발요. 아니 이게 뭐야, 수익도 날아가고 돈은 돈대로 못 끼고, 그래서 정작 장중엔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떨어질 때마다 손톱 물어뜯으면서 초조해하고. 에휴, 탈출만 하게 해준다면 남북통일 무병장수 건물주 빼고는 더는 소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거나하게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신가요? 제 거랑 같이 빌어드릴게요. 저랑 같이 탈출해요. 그럼 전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끝.